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갈라, 갈라 코인입니다. 갈라 게임즈 코인이죠. 게임 코인입니다. P two E 게임. 자, 게임을 하면서 코인을 버는 겁니다. 뭐 채굴 관련해서 아이템 관련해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이 갈라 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요 근래 이렇게 이 P two E 게임 관련 코인 같은 경우가 요 근래 그러니까 굉장히 뭐 그, 그럴싸하게 뭐 이렇게 대박을 치는 게임이 출시가 안 된 관계로 답답한 행보를 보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제 갈라 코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안에서 이 하락세를 보였던 이유가 exploit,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취약점 노출 고, 공격 관련, 그러니까 이 약간 이렇게 네트워크상에 어느 정도 이제 문제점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 풀렸다 하는 감도 있었고, 이게 엄밀히 따지면 하락세를 보여줬던 것도 사실인데 당연히 잘 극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건재하게 어느 정도 그래도 답보를 보여주다가, 자, 녹아내리는 듯한 하락세는 없었습니다. 현재 입금량 거래량이 급등 중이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신규 게임 관련해서 이제 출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세를 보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 그리고 중요한 게 뭐 투자 회사들의 어쨌든 투자도 이끌어냈었고요. 안 좋은 상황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먹거리가 없었던 코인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상승과 하강의 파동 안에서 어쨌든 간에 하락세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죠. 거기다가 엄밀히 따지면은 이, 이 네트워크 관련해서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다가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하락세로 버텼다는 거는 어쨌든 간에 갈라게임즈 자체가 이제 시가총액이 칠천억이 넘는 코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탄탄한 회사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뭐 게임계에선 그래도 P two E 게임 회사 치고 굉장히 탄탄하고 최고의 개발자들이 모였다고 또 평가를 받는 갈라, 갈라 코인 생태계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지금 잘 버텨줬습니다. 현재 어쨌든 간에 이십이 원, 이십이 원에 머물러 있습니다. 코인 가격은 아무래도 이제 특별한 호재보다는 아무래도 이 P two E 게임 이렇게 많은 이 시장들, 이제 많은 이제 이 기업체들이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지금 내수, 내, 지금 내구성, 이제 내구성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한 작업에 여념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에이아이 쪽으로 넘어오면서 아무래도 메타버스 시장 그리고 게임성 시장 관련해서도 어떻게 조금 더 많은 변화를 지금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알더블유에이 쪽으로 굉장히 많은 이렇게 투자금이 그나마 몰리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에이아이 관련해서 분명히 풀어야 될 숙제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지금 아무래도 내부 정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애니모카 브랜드하고 이렇게 파, 파트너십이 있었을 때도 불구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상승세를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자, 갈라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은 자, 현재 지금 칠천삼백이십오억입니다. 그리고 코인 가격은 현재 이십이 원입니다.
지금 어쨌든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이 실크로드 관련해서 마약 관련해서 압수한 코인들을 지금 어쨌든 매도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요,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범세계적으로 글로벌적으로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국가로 이제 미국 정부가 치고 나가고, 나가고자 하는 기세입니다. 범세계적으로 어쨌든 코인 관련 시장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우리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국민연금이 지금 가상자산 관련해서 자, 적극적인 투자가 지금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기사들이 뜨고 있습니다. 항상 위기는 기회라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린 저점에서 분명히 매수를 해야겠죠. 범세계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 하는데 그럼 경기가 좋았을 때가 있었나요? 자, 한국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서 야, 뭐만 차리면 대박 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라도 있나요? 이미 내가 생각한 거는 길에 쫙 깔려 있을 텐데. 항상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소액부터, 소액부터 투자하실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 항상 많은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 전문가, 전문가와 함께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의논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자, 어쨌든 간에 항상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